자, 능률김 영어 이 사과 본문 칠 보겠습니다. 자, 아, 메리안이 이렇게 나중에 이제 죽고 나서 그 성공에도 불구하고 시들시들해졌어요, 인기가. 자, 그러나 이십 세기에, 자, 이십 세기에 어, 마리아 시빌라 마리안's work, 자, 이 사람의 작품이 was re-evaluated. 자, evaluate가 평가하다는 뜻이에요. re가 붙으니까 다시 평가가 되는 거지. 여기 수동태로 나와서 재평가되었다. 예, 재평가되었다. Historians and artists began to recognize her extraordinary accomplishments and her passion 이렇게 나왔는데 역사가들과 예술가들은 시작했다. 음? 시작했죠. 뭐 하기 시작했어? 인식하기 시작했다. 자, 그녀의 뛰어난 성취를 인식하기 시작했어요. 뛰어난 성취, 뛰어난 업적, 그리고 그녀의 열정. 자, 요거를 인정하기 시작했어요. 인식하다기보다는 인정하기 시작했다. 자, 근데 앞에 있는 그녀의 뛰어난 업적과 열정이라는 것은 that contributed to, 아, contributed so much to early modern science 이렇게 나왔죠. 원래 contribute to가 어디 어디에 기여하다는 뜻이야. 근데 so much 들어갔으니까 너무나 많이 기여한다 이거지. 그치? 어디? 초기 현대 과학에, 초기 현대 과학에 엄청나게 많이 기여를 했던 어, 뛰어난 업적과 열정, 요거를 인정하기 시작했어요. 자, in recognition of her achievement, 어, recognition이라고 하면 인정이죠. 자, 그녀의 업적을 인정을 해서, 그녀의 업적이 인정 안에서, 그러니까 의역하면 인정을 해서, 어, Germany put her portrait. 자, 독일은 뭐했다? 독일은 넣었다. 자, 그녀의 portrait, 그녀의 초상화를 넣었어요. 그들의 오백 마르크 지폐에다가, 독일 사람들 지폐에다가. 자, 그리고 today many schools there are named after her. 자, 오늘날 그곳에 많은 학교들이, 이제 오늘날 그곳에 많은 학교들이 are named, 그녀의 이름을 따라 지어졌다. 학교들이 이름이 지어졌다 이거죠. 수동이야. 이름이 지어졌다. 자, 마리아 슬, 어, 시빌라 메리안 어, was a naturalist. 일단 이 사람은요, 메리안은 뭐였다? Naturalist였다. 일단 동식물 학자였다. 자, whose passion for plants and insects. 자, 그 이 사람의라고 이제 해석을 하는 거죠. 소유격 관계대명사. 자, 이 사람의 열정인데 뭐에 대한 열정? 어, 식물과 곤충에 관한 열정이 여기가 이제 한꺼번에 주어가 되는 거지. 열정이 left 남겼다. 뭘 남겼다? 자, 그의 마크를 남겼다. 어, 자취를 남겼다 이거죠. 자취를 남겼다. 어디에? 과학계에다가. 열정이 있었다는 거야. 열정이. 그러니까 식물이나 곤충에 대한 열정이. 뭐 집에서 막 키워가지고 그림도 맨날 그리고 막 그랬다는 거죠. 자, 다음. 자, while other scientists of the day. 자, 그때 당시에 그 시절에 다른 과학자들이 were debating, 논쟁을 하고 있는 동안에, 논쟁을 하고 있는 동안에, 자, whether or not insects grew out of mud. 이제 곤충이 진흙에서 생겨나는 건지 아닌지, 그죠? 곤충이 진흙에서 생겨나는 거예요. 아닌지에 대해서 논쟁을 하는 동안에, 자, 그녀는 demonstrated the stages of metamorphosis. 자, 그녀는 어, demonstrate는 뭐냐? 증명했다. 이제 입증했다. 뭘 입증했다? 변태 단계를 입증했다. 예, 변태 단계도 입증했어요. 그냥 탁상 공론하고 있을 때 실제로 보여줬다 이거지. 자, 그리고 나서 어, to the art world, 예술계에는 예술계에는 자, Merian was one of the first. 자, 메리안이 첫 번째 중에 하나였다. 자, 최초의 인물 중에 하나였다. 그죠? 최초의 인물 중에 하나였다. To show the artistic power of nature. 자연의 예술적인 힘을 보여준, 그죠? 자연의 예술적인 힘을 보여준 첫 번째 사람 중에 하나였어요. That despite the doubt, suspicion, and ridicule. 자, 일단 뭐에도 불구하고 아까는 in spite of 이렇게 나왔었죠? 자, 의심과 그리고 의혹과 그리고 ridicule, 조롱에도 불구하고, 자, she faced for, 자, 그녀는 마주했다. 음, 마주했어요. 직면했어. 어떤 직면? For being so different from typical woman. 자, 여기는 지금 끊는 게 아니고 이렇게 가로로 묶어서 이렇게 수식하는 그런 거게 되겠죠? 의심, 의혹, 조롱이야. 그녀가 마주했었던. 자, 뭐 때문에 마주했었던? 자, 그때 당시에 전형적인 일반적인 여성과는 매우 다르다. For 전치사 다음에 ing, 매우 다르다. 누구랑? different는 from이나 전치사랑 같이 쓰이는 거죠. 일반적인 여성과는 매우 다르다라는 어, 그런 것에 직면을, 그런 것 때문에 이런 것들을 직면한 거야. 이런 것 때문에 직면했던 의심, 의혹, 조롱 이런 것에도 불구하고 자, 메리안은 Is now known, 지금 알려져 있다. 자, 뭐로 알려져 있다? As one of the greatest scientific illustrators in history. 한 명으로서 알려져 있어요. One of 최상급 복수명사죠. 가장 훌륭한 과학적인 삽화가 중 한 명으로 알려져 있다. 역사상. 자, 그렇지. 자, 여기 내용 잘 봐두시고, 어, 혹시나 이제 어법 모르는 게 있으면 질문 꼭 하세요. 꼭 해야 됩니다.